오늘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하반절에 있는 내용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첫 번째 내용의 말씀은 등불을 등경 위에 둔다. 적당히 높은 곳에 두어서 불을 통해 밝히 보기 위해서 등불을 켜는 것이다. 이 말씀을 하시면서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듣는 것을 조심하여라. 가진 사람은 더 많이 받을 것이고 가지지 못한 사람은 가졌다고 생각하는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그러니까 가진 사람들은 더 가질 것이고 가졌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빼앗길 수 있다. 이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의 내용이 예수님의 어머니와 동생이 예수님께 왔는데 예수님께서 좀 냉정하게 말씀하신 거죠. 너희들이 부모, 동생이라고 하는데 도대체 그게 뭐, 그게 누구냐? 우리의 가족, 내 가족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사람들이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아마도 이 등불의 비유나 예수님의 가족에 대한 내용의 말씀은 뭐 개별적인 말씀이라고 이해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전주에 살펴본 말씀처럼 씨 뿌리는 비유의 말씀이 있죠. 길가에 떨어지기도 하고 바위에 떨어지기도 하고 가시덤불에 떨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좋은 땅에 떨어져서 인내로 결실을 맺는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옥토 같은 마음이 되어져야 하고 좋은 마음의 상태가 있는 상황에 하나님의 말씀이 자라서 인내로 결실하게 된다. 그 말씀이죠. 등불의 비유 십팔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말씀을 잘 듣, 들으면 그것이 더 많이 갖게 될 것이다.
우리가 좋은 마음의 밭이 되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받으면 더 많이 받게 될 것이다. 우리에게 주는 희망과 어떤 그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당위성에 대한 어떤 그 큰 위로의 말씀이죠. 그렇지만 길가의 비유, 바위, 가시덤불처럼 열매를 맺지 못하는 수도 있죠. 그럴 경우에는 빼앗길 수도 있다. 빼앗길 것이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대단히 경고의 말씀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주님을 믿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열매를 맺을 수도 있지만 그 주님의 뜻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면 빼앗길 것이다. 시기적으로 우리 한국교회의 상황을 보면 빼앗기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죠. 위대한 신앙의 선배들이 열심으로 주님께 순종해서 열매를 맺었던 그 하나님의 영광, 물론 거기에는 거품이 있긴 하지만 그 수많은 성도들의 피와 땀으로 헌신으로 이루어진 수많은 교회의 열매들이 지금 바르게 순종하지 못해서 열매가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누가 내 어머니고 형제들이냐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듣고 행하는 사람들이다. 그 사람만이 하나님의 참된 백성이고 내 형제 자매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염두에 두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의 삶에 뿌리가 내리고 열매를 맺는 그러한 내용에 대해서 아마 다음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지 않나 여겨집니다. 다음의 비유는 어떤 내용의 말씀이냐면, 예수님께서 이제 그의 제자들과 이제 호수 건너편으로 배를 타고 갔습니다. 예수님이 피곤하셨는지 잠이 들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돌풍이 일었습니다.
갈릴리 호숫가에는 가끔 이런 일이 생긴다고 합니다. 갑자기 돌풍이 일어나니까 배가 뒤집히고 어, 다 빠져 죽게 되는 정도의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주무셨죠. 그러자 제자들이 이제 급히 예수님을 깨웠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지금 예수님이 주무실 상황이 아닙니다. 갑자기 돌풍이 불어서 물에 빠져 다 죽을 상황입니다. 이렇게 상황이 급진전되자 예수님께서 바람과 파도를 꾸짖으시니까 호수가 잔잔해졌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꾸짖었습니다. 너희의 믿음이 어디 있느냐? 참 이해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타고 가는데 풍랑이 일은 것과 또 뭐 갑자기 돌풍이 일어서 위기에 처한 그 상황과 너희의 믿음이 어디 있느냐와 무슨 상관이 있을까? 돌풍이 일면 당연히 걱정하는 게 당연하고, 뭐 예수님은 주무셨으니까 몰랐을지 모르지만 눈 뜨고 있는 제자들은 당연히 근심 걱정을 하는데, 그러면 예수님은 그 상황에서 죽지 않으신 것을 아신 건가? 좀 이해하기가 좀 난해하죠. 제자들이 그 돌풍의 그 풍랑을 보고 걱정한 것이 믿음이 없어서 그런 건가? 예수님과 같이 있으면 안전할 텐데 왜 믿음 없이 호들갑을 떠느냐? 아니면 너희들이 죽는 게 그렇게 두려우냐? 나와 함께 있다가 혹 물에 빠져 죽으면 하늘나라에 가는데 웬 호들갑이냐? 이런 의미에서 너희들의 믿음이 없다라고 책망을 하신 건지 좀 이해하기가 어렵죠. 그런데 이 풍랑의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의 모습이 확연하게 드러난 내용이 이십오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제자들은 두렵고 놀라서 도대체 이분이 누구시길래 바람과 물에게 호령하시고 바람과 물이 이분에게 순종하는가? 이렇게 서로 놀란 거죠.
그러니까 이 전까지는 제자들이, 제자들도 예수님이 바람과 풍랑을 다스리시는, 순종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제자들조차 몰랐던 거죠. 이런 의미에서 믿음이 없다. 예수님이 이렇게 능력이 많으신 분인 것을 너희들이 왜 모르느냐. 예수님의 그 거룩한 능력을 너희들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 못했느냐. 그것에 대한 책망의 말씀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은 거라사라는 지방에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습니다. 무덤가에 살면서 희귀한 삶의 방식을 취하는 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는데 예수님을 보고 놀라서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나를 괴롭게 하지 마세요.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는 거죠. 이 내용을 종합해 보면 귀신 들린 사람은 군대, 사단 규모의 병력의 수를 가지고 있는 무리들, 그거를 레기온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그 귀신의 무리들이 이 귀신 들린 사람에게 들어간 거죠. 그리고 예수님을 보자마자 이 귀신이 예수님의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보고 놀라서 나를 괴롭게 하지 마십시오. 나와 상관이 없는 분인데 왜 그러십니까? 이렇게 예수님을 알아본 모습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이 귀신 들린 사람, 더러운 영이 들어간 이 사람에게 떠나라고 말을 하죠. 그러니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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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이 귀신 들린 군대 마귀가 죽기가 싫어서 아, 나를 저기 있는 돼지떼에게 들어가게 하라 간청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허락을 하니까 귀신들이, 이 군대들이 이 돼지떼에게 가니까 돼지들이 놀라서 호숫가에 빠져 죽었다는 거죠.
그리고 귀신이 나가니까 귀신 나간 사람이 옷을 입고 제정신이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삼십육 절에는 온전하게 된 것을 사람들이 목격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온전해진 사람이 예수님을 따르려고 하니까 예수님이 그를 돌려보내면서 너의 집에 돌아가서 하나님께서 너에게 하신 일을 사람들에게 알려라. 이렇게 권면을 하셨죠. 이것은 이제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귀신을 나에게 쫓아낸 것을 소위 말하는 전도하라. 그리고 여태까지 가족과 같이 못 살았으니까 가족들과 행복하게 살아라. 아마 잘은 모르지만 이 사람은 평생 동안 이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을 줄 압니다. 만나는 사람들마다 자신에게 일어난 이 놀라운 일을 전도했겠죠. 다음은 야이로의 딸, 회당장인 이 야이로의 외동딸이 있었는데 이 딸이 그만 죽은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회당장의 집에 가서 죽은 야이로의 딸을 보고 막 통곡하고 있으니까 이 딸한테 가서 죽은 것이 아니라 잠자는 것이다. 울음을 그쳐라. 그러면서 이 소녀를 일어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 오십오 절에 그러자 영혼이 돌아와서 소녀는 즉시 일어났다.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예수님께서는 일어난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라고 지시하셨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저번 주에 말씀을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은 비유로 말씀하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비유를 통해서 깨닫는 자는 깨닫고 깨닫지 못하는 자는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말씀 나눈 바처럼 풍랑을 잠잠케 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죽은 자를 살려내고 그리고 어, 혈루증 여인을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니까 예수님께서 분명히 나를 만졌다. 내 능력이 나갔다. 그러니까 이 여인이 예수님께 나와 엎드려서 자기가 병들어서 혈루병으로 고생한 것을 말하고 예수님께 나아오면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만지면 날 것이라는 믿음이 있어서 예수님을 만졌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면서 막 그 사정을 하는 그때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신 사건도 있고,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이 사건. 그런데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물론 예수님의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을 유예시킨 말씀이라고 여겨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서두의 말씀 나눈 바처럼 너희가 듣는 것을 조심하여라. 가진 자는 더 많이 받을 것이다. 그러나 가졌다고 생각하는 그때에 빼앗길 수도 있다는 말씀이죠. 예수님이 풍랑을 잠잠케 하시고 귀신을 쫓아내고 혈루증 여인의 병을 고쳐주시고 죽은 야이로의 딸을 다시 살리시는 이 모든 말씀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교훈으로 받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떻게 이 바람과 파도가 순종케 되는가 놀랐던 것처럼 우리는 예수님의 이 놀라운 예수님의 거룩하신 능력의 모습을 보면서 아, 예수님은 정말 참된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레기온의 귀신이 예수님을 보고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두려워 떨면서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는 성경의 여러 사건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거룩한 신성의 모습, 그리고 인성의 모습으로 나타나셔서 그 연약한 인생들을 돌보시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이 위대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이 능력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이것이 우리의 영혼의 양식이 되어져서 예수님을 더 확실히 굳건하게 믿으면 혈루증의 여인처럼 내 믿음이 혈루병으로부터 너를 구원하셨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힘입은 것이긴 하지만 내 믿음으로 예수님을 찾는 그 간절한 믿음으로 옷자락을 만지는 그 간절함으로 찾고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 가진 사람은 더 많이 갖게 될 것이다. 좋은 땅에 뿌리었다는 것은 좋은 마음의 밭도 또 인내하는 것도 그리고 시절이 지나서 열매를 맺는 것처럼 예수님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깨닫고 그것이 우리의 삶의 영혼의 양식으로 성장하면 더 많이 받을 것이다. 더 풍성해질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거죠. 아주 단순한 진리인 거죠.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주님과 더 깊은 영적인 관계를 맺고 더 영적인 풍요로움을 얻을 것이다. 그러나 그것이 희미해지면 주님을 더 많이 사랑하지 않으면 않을수록 빼앗기게 될 것이다. 이러한 교훈의 말씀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의 중심에 선택을 해야죠. 주님을 따를 것인가? 아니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점점점 빼앗길 것인가? 주님을 더 많이 사랑함으로 우리는 더 풍요로워질 것인가? 아니면 주님을 배교하면서 하나님과 관계없는, 주님과 관계없는 인생으로 살 것인가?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죠. 우리가 한 주간을 살아갈 때, 우리의 생애를 살아갈 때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조심하라고 했습니다. 가진 사람은 더 많이, 많이 받을 것이고 가지지 못한 사람은 가졌다고 생각하는 것마저 빼앗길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간절히 바라건대 한 주간을 살아갈 때 주님과 함께 더 많이 풍요로워지는 그런 영적인 삶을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의 생애를 통해서 살아가는 그런 영적인 사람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